안녕하세요. 카카오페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카카오페이 당일에 지금 오랜만에 하락 추세를 그리다가 상승이 시원하게 팔 퍼센트 넘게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전 영상부터 카카오페이 주주님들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 같은 경우 아시겠지만 여기 카카오페이 이제 한 번의 상승이 나오고 지금 조정 구간이 내려와서 다시금 올라간다고 계속적으로 이 구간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제가 그렇게 확신 있게 말, 말을 했다면 제가 어느 구간에서 지지가 나올지도 확실하게 맞췄어야겠죠. 제 이전 영상에서 정확하게 지금 지지가 나오는 지금 오만 팔천 원대 부근, 오만 팔천 원대 부근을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서 여기 찍고 여기 매물대 있으니까 다시 올라갈 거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럼 그 영상 한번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십 일 전 영상입니다. 그때 영상에서 어떤 카카오페이가 어떤 자리였죠? 십 퍼센트나 급락하고 있는 와중에 제가 이번 하락만 지나가면 정말 크게 간다고 하면서 매물대를 이렇게 동일하게 표시를 해두었죠. 최종적으로 정말 크게 올라간다고 말을 하면서 그렇죠. 한번 내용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카카오페이가 빠지면 오히려 매수 찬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현재 구간 지금 빠지고 있어도 절대로 겁먹을 자리는 아니다. 건강한 조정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에요. 보시면 저점 대비 한 번에 올랐던 파동이 거의 세 배가 올랐어요. 세 배가 올랐는데 지금 한 번의 파동이 나온 다음에 다시금 내려가는 모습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괜찮습니다. 카카오페이는 더 크게 넘어서 지금 현재 추세를 봤을 때 정확하게 이유들을 설명해 드렸는데 다시 정확하게 지금 매물대 라인에서 지금 그 라인에서 지금 지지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지지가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더 크게 올라갈 거다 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계속 지속적으로 설명해 드렸는데 지금 실제로 차트가 어떻게 흘러나왔죠? 보시면 차트 속에서 보이는 흐름, 이 매물대 깨지 않고 바로 반등, 당일에 구 퍼센트 넘는, 현재는 또 올라서 구 퍼센트 넘는 상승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차트를 볼 수 있었던 이유는 이 하나의 추세를 읽고 내려오는 파동에서 한 번 더 올라갈 거라는 강력한 믿음과 차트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그 판단이 가능했고, 지금 매물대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뻔히 보이는 매물대가 여기 있는데 많은 투자자 자금이 당연히 여기로 몰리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지점 또한 맞춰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뭐 바라본 관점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보시는 이전에 형성됐던 저항대 라인이 여기 하나 있어요. 그리고 지지가 나왔던 구간 오만 팔천 원대 부근, 제가 매물대 라인이 여기 있다면서 여기 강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매물대 라인을 좀 더 앞으로만 움직인다면 여기 저항대가 있는 게 보이죠? 그리고 여기 지지가 나왔던 구간, 매우 중요한 라인이라고 지켜야 돼, 지켜져야 되는 그런 라인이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 당일 이렇게 구 퍼센트 넘는 상승이 시원하게 나올 수 있었던 것이고요. 물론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 다시금 일봉 차트로 돌아가겠습니다. 현재 차트 흐름에서 지금 다시금 올라갔다가 한 번 더 내려 꽂혔다가 그 다음에 올라갈 수 있어요. 그 점 유의하시면서 이제 한 번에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 저점을 지켜내면서 가겠죠. 마치 쌍바닥을 그리면서 가는 것처럼 말이죠. 근데 이런 지점들이 다시금 매수 자리가 올 것이고 그리고 더 크게 올라갈 거니까 카카오페이 주주님들 같은 경우는 끝까지 홀딩하시면서 지금 더 크게 수익을 지어나가셔야 되겠죠. 그렇다면 카카오페이 주주님들 가장 중요한 게 매도 타점 아닙니까? 어디서 과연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런 정확하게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지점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일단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에서 봤을 때 이전에 형성됐던 매물의 꼬리 라인, 그리고 계속 몸통의 매물대의 중간 라인이죠. 지금 십삼만 칠천 원대 부분이 단기적인 목표가 되고 이 부분을 뚫고 다시 저항이 나오고 이 지점이 또 다른 매수 찬스가 될 것이고 더 크게 올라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단기적인 목표가는 십삼만 칠천 원으로 보고 있고 중장기적 목표는 전고점을 뛰어넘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이건 월봉상의 흐름에서 십삼만 원대를 제가 잡아드렸어요. 단기적으로. 근데 여기 안에서도 또 타점들이 또 나오겠죠. 세력들은 계속 개미들을 털어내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죠? 고점 대비 이만큼이나 하락했어요. 몇 퍼센트? 무려 오십 퍼센트나 하락을 주면서 개미들을 겁을 주면서 이렇게 카카오페이가 마치 하락으로 꽂혀 나갈 것처럼 해서 손절을 유도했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력들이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한지 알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바로 세력들이 들어가는 자리에 같이 매수를 해서 세력들이 나가는 자리에 같이 매도를 하지 않겠어요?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 화살표가 세력이 매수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는 지표이고, 매수에 들어가서 이 빨간색 선이 세력의 매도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세력이 매수한 걸 보고 진입해서 세력이 매도한 걸 보고 알고 나오면 되겠죠. 수익을 얼마나 취했는지 볼까요? 종가 마감으로 했을 때 세력이 매수해서 매도했을 때 이십오 퍼센트의 상승을 보일 수 있고, 최고점까지의 매수를 했다면 무려 오십 퍼센트의 상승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죠. 다른 예시도 한번 살펴볼까요? 바로 이 부분이죠. 세력이 매수한 자리에서 빨간색 화살표가 뜨고 세력이 매도한 자리까지 선을 갖고 가면 충분한 상승을 취해볼 수 있는 자리였죠. 그렇다면 몇 퍼센트 수익을 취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세력의 매도 라인까지는 이십이 퍼센트, 최고점까지는 삼십사 퍼센트, 정확하게 세력의 지금 매도 라인 가지고 한번 뚫었지만 거기를 다시 돌파하지 못하고 안으로 들어오니까 바로 내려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세력이 매수할 때 같이 매수를 해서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 세력이 빠져나가는 자리에서 충분히 수익을 취하고 나온다면 이러한 하락도 피해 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카카오페이처럼 위아래로 흔드는 무빙에서 세력이 들어간 자리를 정확히 알고 세력이 매수한 자리에서 같이 매수해서 세력이 매도하는 자리에 같이 매도를 한다면 이만큼의 수익을 취하고 다시 내려올 때 다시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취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리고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 봤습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이러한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한번 다른 종목도 또 맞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또 구독자 이벤트 어떻게 참여하는지 방법 살펴보시고 칠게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카카오페이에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고 어떠한 파형을 만들어낼 수 있고 어떤 흐름으로 갈 수 있고 단기적인 목표가와 중장기적인 목표가 다시 한번 짚어드린 시간 영상 맨 하단에 맨 마지막에 준비해뒀으니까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저의 세력의 매수 매도 기법 그리고 매물대 분석 그리고 파동 기법 같이 이러한 차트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센스 있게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으로 카카오 종목을 가져와 봤습니다. 카카오 종목을 봤을 때 최근에 엄청나게 상승을 많이 해준 모습이고 실제로 보시면 여기 세력의 목표가를 한번 나왔을 때 횡보가 나왔고 다시 세력의 목표가를 나왔을 때 한번 상승하고 횡보, 두 번 상승하고 횡보, 마지막 세 번째 상승에서 횡보가 났을 때 비로소 크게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빨간색 화살표는 세력이 진입했다는 모습을 알려주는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를 보고 매수를 해서 세력이 팔고자 하는 가격에 분할로 팔게 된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겠죠. 일단 구독자 전용 문자 알림을, 알람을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타점을 받아보는 문자로 알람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준비가 완료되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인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타점 최선생을 저장해 두시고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면 문자 알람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문자 알람은 제가 지금 새로운 매집주를 촬영할 때나 세력의 타점이 신호가 뜬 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타점으로 문자를 알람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구독자 십만 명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을 때 타점을 가장 정확하게 잘 잡아낼 수 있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 잡아내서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면 저는 구독자가 올라가게 될 것이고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시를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세력의 매수 신호와 세력의 매도 타점을 가지고 실제로 매매를 하게 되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매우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신청해 보셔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어떻게 지금 타점을 잡는지 공부하시면서 보시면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에, 트레이딩 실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자부합니다. 네, 일단은 문자 알람 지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다시 또 차트로 돌아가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구독자 이벤트와 지금 다른 종목의 세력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타점을 잡는 법을 보여드렸는데 어때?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많이 곰곰이 생각해 본 결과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저는 구독자를 최소한 십만 명 모아가기 위해서 제 구독자님들에게 어떠한 혜택을 드릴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또 구독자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제가 가장 잘하는 게 무엇인가 고민했을 때 이러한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이용해서 타점을 드린다면 구독, 구독자님들에게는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고, 또 저는 구독자가 늘릴 수 있으니까 서로 윈윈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해 봤고요. 또 추가적으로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들마다 급등이 가능한 종목들을 계속 촬영해서 올리면서 실제로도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제 썸네일이나 제 영상 들어가 보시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급등 공략 가능한 종목들조차도 구독자 이 번에 구독자 이벤트 안에 들어가 있어서 이런 카카오페이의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추가로 이러한 급등 종목의 타점까지도 드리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하신 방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이삼오팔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카카오페이 다시 한번 차트 분석 가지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매물대 라인에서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상승이 나온다고 얘기를 했는데 저의 세력의 매수 목표가도 지금 빨간색 화살표가 떴어요. 즉 무엇을 의미하냐? 이게 실제로도 세력이 들어온 걸 잘 표시하는 지표이고, 지금 실제로 조금 더 상방이 올라간다는 걸 표현하고 있고, 화살표가 뜨자마자 바로 몇 퍼센트? 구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정말 정확도가 높죠. 근데 지금 어디까지 목표가 너무 넘어 있나요? 제가 아까 매물대 라인 십삼만 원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지금 주봉상에서 봤을 때? 근데 거의 부분을 지금 목표가가 찍어내고 있네요. 단기적인 목표가로 말씀드렸던 부분, 바로 주봉상에서 월봉상에서 봤던 그 자리 십삼만 칠천 원 보이시나요? 일봉상에서 어딘가요? 동일하게 십삼만 팔천 원, 약간 더 높네요. 십삼만 팔천 원, 십삼만 칠천 원 거의 비쌉니다. 십삼만 오천 원대에서 십삼만, 십사만 원대까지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동일하게 상단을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력은 더 상방을 보고 있다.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왜냐? 상방으로 하나, 둘, 세 번째 파동이 나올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시나요? 여러분들 못 믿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제가 다시 한번 차트적인 근거를 가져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월봉부터 보시죠. 월봉으로 봤을 때 카카오페이 내리 하락 추세를 그렸어요. 이 정도의 매집을 그렸어요. 맞죠? 얼마나 얼마죠? 이십이 년부터 이십오 년까지 약 삼 년의 매집. 그러면서 카카오페이가 시총이 낮은 주식입니까? 아니죠. 그럼 어떻게 되죠? 이렇게 시총이 높은 주식 같은 경우는 한번 방향성을 정하면 그 방향 그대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식 상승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평선들은 당연히 정배열을 만들어야 되죠. 여기 이평선들 월봉인데 정배열을 만들었죠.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 거래량 최대 거래량을 동반했어요. 하방, 하단 라인에서 최대 거래량을 동반해서 여기 있는 박스권을 돌파했다. 그리고 내려왔다. 그럼 여기가 어떻게 되죠? 매수 자리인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크게 간다는 거예요. 카카오페이는 이렇게 해서 한번 떨궜다가 갈 수도 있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자리 가는 건 너무 명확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뭐다? 인내심. 여러분들은 시간을 투자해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면 카카오페이가 정말 안 갈까요? 어, 제가 주식에는 백 퍼센트는 없지만 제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말씀드립니다. 갑니다. 네. 저와 함께 내기 뭐 이런 건 할 수 없어도 그래도 제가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린 건 이 자리까지는 확실하게 갈 겁니다. 단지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 왜냐? 월봉이니까. 그럼 주봉도 한번 볼까요? 주봉에서 봤을 때 이평선들이 일단은 정배열이죠. 오십, 이십, 육십까지 정배열인데 이 상황에서 대부분 빠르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오이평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가거나 중간 인 것들은 이십, 십이 평을 받거나 거의 조정을 많이 주는 것들은 이십이 평까지 조정을 주고 가요. 하지만 이십이 평까지는 가지 않을 거고 여기서 한 번에 저점이 나온 것입니다. 저점이 나와서 한 번 더 고점을 올렸다가 다시 빼서 쌍바닥을 만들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수가 있고 그냥 원웨이로 오르는 수가 있어요. 어찌됐건 간에 저는 두 번, 첫 번째 케이스를 더 강력하게 보고 있는데, 왜냐면 올라갔다가 한 번 조정을 줘야 여기서 또 컨펌이 확실하게 되는 자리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이 자리를 일봉으로 봤을 때 여기서 이 여기 있는 매물대가 상당히 중요한 라인입니다. 여기 여기를 고점을 한번 빵 하고 높인 다음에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올라가야 말이 되고, 그리고 이 매물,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매물대를 돌파한 이후에 다시금 내려와서 저점을 안 깨는 모습을 그릴 때 진정한 상승으로 쌍바닥 모습을 그려서 빵 하고 돌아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는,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차트적으로 그렇습니다. 차트적으로 보면 왜냐 상방 추세를 그렸을 때 지속적으로 고점을 높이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저점을 낮췄어요. 그러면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여기는 고점보다 더 높게 한번 내려오고 이 저점보다 높게 지속이 되면 다시 상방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런 차트가 완성되기 때문에 그래요. 네, 이게 도움이 되셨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차트 강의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올라온 차트는 어떻게 된다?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인데 저점과 고점을 올린다. 저점, 고점, 저점, 고점. 그래서 추세선이 어떻게 만들어지면 저점과 저점과 저점을 이으면 추세선이 만들어지고 고점과 고점을 고점을 이으면 고점 추세선, 이게 바로 추세선이 만들어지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고, 지금 하락 추세는 고점과 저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트렌드 라인이 그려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 추세 있다. 근데 여기 트렌드 라인을 또 돌파를 했네요. 그럼 다시 상방으로 올라가겠죠. 그렇다면 다시 상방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이 지점을 돌파 후 여기를 깨지 않는 모습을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죠? 다시 고점이 여기 되고 저점이 여기 되니까 다시 상방으로 상방으로 한 다음에 더 크게 올라가는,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동의하시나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차트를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도 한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월봉상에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십사만 칠천 원까지는 무조건 간다. 근데 중요한 사연은 이 고점을 뛰어넘는 모습이 가장 중요하겠죠. 여기서 어떻게 캔들 패턴으로 지금 저항을 맞는지 아니면 돌파 후 지지가 나오는지 살펴보고, 이런 타점이 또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저항이 나왔을 때 또 내려왔을 때 또 일봉상에 보였던 이런 흐름 속에서 이런 타점이 또 지금 매수 타점이 되었잖아요. 여기가 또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매수 타점, 올라갔을 때 지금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고 싶으신 분들, 혹은 나는 카카오페이를 한 호가라도 더 비싸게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 구독자 이벤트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렇게 러프하게 잡았지만 사실 이런 실제로 매도가 나갈 때는 거래량이든지 캔들이 어떤 움직임을 그렸는지, 차트는 어떤 패턴을 그리는지, 거래량은 지금 캔들은 또 어떤 모양을 하고 있는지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여러분들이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도 타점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나가기 때문에 문자로 전달해 드리고 있고, 그런 차트의 실시간적인 움직임을 고려해서 드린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일단 십삼만 칠천 원이 일 차 목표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는 어느 정도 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날려야겠죠. 또 내려오면 또 받으면 돼요. 저희 세력의 목표가 지표 있죠. 그걸 가지고 또 타점이 내려왔을 때 또 받을 수 있고, 또 올라갔을 때는 또 저는 개인적으로 카카오페이가 여기를 전고점을 어, 최소한 이 라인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일만 원. 왜냐하면 전고점 돌파는 또 살펴봐야겠지만 여기서 한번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게 일, 이, 삼 파에서 삼이 좀 나오고 오 파 연장으로 여기가 정말 크게 올라가서 여기까지는 충분히 붙일 수 있는 자리가 나왔다고 생각해요. 여기가 마감이 아니고. 왜냐하면 지금 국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카카오 관련주들이 너무 하락 추세를 많이 타고 아직도 저평가에 있어요. 지금 카카오, 이차전지 이런 것들이, 이런 섹터들이 사실 너무 저평가라서 지금 국장이 코스피 코스닥을 보더라도 거의 고점에서 비비고 있잖아요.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개인적인 견해인데 지금 국장은 지금 박스권을 넘어서 지금 상방을 한번 돌파한 다음에 내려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최소한 여기까지는 붙일 수 있는 라인이 나와요. 그렇게 되면. 왜냐면 저평가된 주식들이 결론적으로 부각이 받게 될 거거든요. 결론적으로 지금 이미 뭐 방산, 조선 많이 올라갔잖아요. 걔네들은 위에서 계속 횡보를 칠 거예요. 뭐 계속 가는 거 그런 거 없어요. 그때는 지수가 그 자리에서 올라서 횡보를 하고 있을 때 안 오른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이 이제 슈팅이 계속 나올 겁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저평가 우량주인 카카오페이에 집중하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카카오페이를 계속해서 촬영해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결과는 언제 알 수 있다고요? 지금 월봉인데 뭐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일곱 달, 여덟 달 여기까지 가는데 팔월, 칠월, 올해 말, 일월, 오 개월 늦어도 내년 초, 내년 삼월 안까지는 여기 가 있을 겁니다. 여기는 어, 세 달 안에 가 있을 겁니다. 세 달, 네 달. 못해도 올해 연말까지는 최소한 여기까지 가 있는다. 다섯 달. 아무리 길게 잡아도 여기까지 가 있는다. 근데 제가 좀 너무 기, 오래 잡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금방 가 있을 겁니다. 왜냐면 제가 쌍바닥을 한번 그릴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월봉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시 여기다 찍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다섯 달 걸릴 수 있게 느끼 이게 정말 보수적으로 잡은 겁니다. 제가 영상을 촬영할 땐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찌됐건 카카오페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올라간다. 여러분들 잘 홀딩하시고, 정말 나는 한 호가라도 정말 비싸게 팔고 싶다. 혹은 지금 어, 당일에도 지금 좋은 매수 타점이 사실 나왔어요. 그리고 매수 타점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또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될 것 같고, 구독자 이벤트로 또 진행하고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그 급등이 가능한 종목, 종목들 역시 공략하고 있으니까 그 종목 또한 받아보셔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카카오페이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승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